이번에 싼타페가 이십오 년형으로 출시되면서 가격은 얼마나 올랐나, 어떤 부분이 얼마나 개선되었나 관심 있는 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은 연식 변경된 싼타페의 정보와 할인을 활용한 가성비 출고 방향까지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쏘렌토에 비해 낮은 판매량을 보이던 싼타페가 이번에 작정하고 상품성을 개선을 했는데요. 연식 변경 후 가격만 오르고 크게 개선되는 게 없었던 쏘렌토와 다르게 싼타페는 판매량 증가 효과를 노리고 알짜배기 옵션 추가와 가성비 트림까지 신설했습니다. 의도치 않게 비슷한 시기에 연식 변경을 하면서 두 모델이 두드러지게 비교되는 상황이네요. 가격을 보시면 정말 소량의 값만 올랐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싼타페의 핵심적인 변화 포인트는 바로 가성비 트림으로 불리는 프레스티지 플러스라고 볼 수 있죠. 프레스티지 기본 품목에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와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하나로 묶어놓은 구성입니다. 특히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에 포함된 surround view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측방 모니터, 측방 주차 거리 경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같은 기능은 준중형 이상의 덩치 큰 차를 안전하게 조작할 때 꼭 필요한 기능이기 때문에 편리한 운전 및 주차를 위해서라면 프레스티지 플러스 트림을 선택하시는 게 낫습니다. 게다가 해당 트림 안에 포함된 옵션을 각각 개별적으로 추가하는 것보다 하나로 묶어놓은 프레스티지 플러스를 선택하시는 게 가격도 비교적 더 저렴해져요. 그렇다면 프레스티지 플러스를 할부로 구매 시 얼마 정도의 견적이 나오는지도 알아봐야겠죠? 이렇게 계산해보면 알 수 있듯 아무리 좋은 구성으로 잘 나온 차를 고른다 해도 할부 구매 방식으로 진행하게 되면 기타 등록비 또는 이자 같은 각종 추가 비용이 붙어서 더 이상 가성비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워지죠. 그렇다면 이렇게 알짜 옵션으로 구성된 신차를 진짜 가성비로 출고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무조건 출고 방식을 할부 구매로만 한정짓지 않는다면 비용 절감과 시간 절약 두 가지를 동시에 충족시키면서 충분히 가성비 최대치로 신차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같은 신차라고 해도 그냥 대리점에 가서 구입하는 것과 특판 할인 재고로 출고하는 건 경제성에 있어 꽤나 차이가 납니다. 특판 할인 재고란 같은 등급, 같은 옵션의 차량임에도 가격이 더 싸다는 게 특징입니다. 왜냐면 차량 값에서 부가세 십 퍼센트와 선구매 대량 할인으로 해당하는 금액이 빠지기 때문에 견적에 대한 부담이 적죠. 그리고 차량값에서 잔존값을 미리 제외하고 월 납입료가 산출되는 방식이라 차값이 백 퍼센트를 다 내지 않아도 된다는 점과 취득세 칠 퍼센트 포함한 각종 초기 비용 및 기타 비용도 따로 납부하지 않아도 되니 목돈 절약에 있어서도 유리합니다. 추가로 당사가 단독 진행 중인 십만 고객 감사제 프로모션으로 총 이백사십만 원 할인이 더해지기 때문에 훨씬 더 효율적인 지출이죠. 인도받기까지 걸리는 시간도 평균 일주일이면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 하루라도 빨리 신차 받아서 이용하실 분들에게도 알맞은 방식입니다. 그래도 본인 명의로 된 차가 좋다 하시는 분들은 계약 만기 시점에 차값 전부가 아닌 아까 제외시킨 잔존값만 내고 인수 진행하시면 돼요. 반대로 더 이상 이 차를 그만 타고 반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굳이 골치 아프게 중고 시세 따질 필요 없이 간편하게 처분 후 신차로 교체하셔도 되고요.
그렇다면 반납하실 분들은 매달 납입료를 이십이 퍼센트가량 싸게 받을 수 있는 오삼요금제를 알아보시는 것도 유용한 팁인데요. 최소 삼 년 이상 이용하다 반납하는 조건이라 반납 시 감가상각 손실을 볼 필요도 없고 매달 납입금도 이십이 퍼센트 이상 절약되면서 신차 교체 주기도 짧아지니 가벼운 마음으로 차량 운용하기도 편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건 견적서를 받으실 때 불필요한 금액 때문에 손해보는 부분은 없는지 꼭 체크해보시라는 건데요. 예를 들어 영업마진 같은 경우 평균 십이 퍼센트 정도가 견적서에 녹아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월 납부금 플러스 비싼 영업자 수당까지 붙어서 부담해야 할 지출액은 더 커지게 되죠. 그런데 이렇게 새는 돈 없이 똑똑하게 견적을 받게 된다면 차량 전반적인 비용 부담도 줄어들고 월 지출금도 한결 가벼워지겠죠. 그래서 저희는 견적을 드리는 방식 중 이 세 가지 원칙은 꼭 약속드립니다. 첫째, 영업마진 영원으로 투명한 조건 제공. 둘째, 전국 제휴업체별 조건을 샅샅이 비교해서 만족하실 때까지 최저가 제공. 셋째, 남들 다 받는 공식 혜택 외에도 비공식 프로모션까지 찾아서 제공. 이처럼 해당 조건에 맞는 견적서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누르셔서 문의를 간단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싼타페 최저가 견적서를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싼타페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유익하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